안녕하세요. 저는 연기향토박물관장 임영수입니다. 세종시 전월산 아래에는 한 쌍의 은행나무가 600년 동안 수려한 자태로 서 있습니다. 바로 2022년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자연유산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입니다. 전월산 자락의 숙모각과 함께 조화로운 경관을 형성하고 있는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는 단목이 아니라 나무 한 쌍이 하나의 천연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나무를 심은 이는 고려 충신 임난수 장군으로 요직에서 벼슬을 하던 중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고 높은 벼슬을 내려 그를 회유하려 했으나 임난수 장군은 한 하늘 아래 두 임금을 섬길 수 없다며 고향 부안으로 내려가던 중 전월산의 모습이 자신의 성씨와 닮아서 이곳에 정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매일 전월산에 올라 정상에 우물을 파고 정화수를 떠서 하늘에 고려의 왕의 건승을 빌었습니다. 북쪽 큰 바위에 앉아서 고려를 생각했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우물을 용천, 제단을 구왕봉, 북쪽 바위는 상류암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1674년 간행된 부안임씨 세보의 부조 사오도에도 은행나무 한 쌍이 그려져 있고 그곳에 행경이라 쓰여 있습니다. 1859년 간행된 공산지와 1934년 간행된 연기지에도 은행나무에 관한 기록이 전해오고 있습니다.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는 명칭 중 역사적 인물인 고려 임난수 장군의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요. 현재까지도 부안임씨 후손들이 매년 은행나무 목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는 바라보는 이들에게 고려 충신의 절개를 느끼게 해주고 세종의 아이들이 꿈을 키우는데 도움을 주는 세종시의 대표적인 자연유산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인 임하초입니다. 저는 은행나무 앞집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제가 친구들과 은행나무에게 다가가면 은행나무는 두 팔을 벌려 우리들을 받아줬고 우리는 은행나무 품에 안겨 자랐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인이 되어 시를 쓰며 은행나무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아름다운 자연유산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를 아끼고 잘 보존해야겠습니다.